나이가 들수록 무릎과 허리가 시큰거리고 아프시죠? 퇴행성 관절염을 늦추고 통증 없이 활기차게 걸을 수 있는 세 가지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연골의 재료를 채우세요. 연골을 구성하는 콜라겐과 콘드로이친을 섭취해야 합니다. 영양제뿐 아니라 족발이나 도가니처럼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둘째, 충격 없이 근육을 강화하세요. 근육이 관절을 보호합니다. 의자에 앉아 무릎을 쭉 펴고 오 초간 버티는 대퇴사두근 운동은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는 최고의 운동입니다. 셋째, 부드럽게 움직이세요. 연골은 움직여야 영양을 공급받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 발목 돌리기, 무릎 굽혔다 펴기 등 저강도 스트레칭으로 관절액을 순환시켜야 합니다. 오늘 이 세 가지 관리법을 꾸준히 실천해보세요. 통증 없는 활기찬 노년을 응원합니다. 인리스 구독하고 함께 건강 리셋해요.